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
백 킬로미터.
아,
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시작했으니까.
아,
근데 그래서 그때 이제 언제에서 이쪽으로
잠시 후
호수 식당 백 킬로미터.
나왔냐면 그 이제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이야 무슨 뭐 회장기니 뭐 무슨 장기니 뭐 학교에서 이제 다 주관을 하는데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그 태권도 도장이나 이제 그런 것들도 거의 없었고 이제 협회 같은 거나 그런 것도 거의 없었어 많이.
예, 예, 예. 아,
그래갖고 그걸 주관을 근데 이제 이게 태권도도 그 각 거시기들이 많네. 뭐 무적관, 뭐 지도관, 뭐 청도관, 뭐 해갖고서 뭐 이렇게 그 거시기들이 다 막 그 계보라는 게 있어.
아, 예, 예, 예.
근데 이제 현재는 이제 거의 이제 이렇게 거의 없어갖고 워낙 이제 일선에서도 이제 그 도장들이 거의 없어갖고 그런 거시기를 안 하고 그 경희대 체육학 의학 그 대학 주최 그래서 학교에서 주최를 많이 했어.
아,
그 태권도 학과에서. 그래갖고 그 입상자들은 이제 고등학교 지금 말하면 이제 유소년들이나 이제 거시기들을 그 중고등학교에서 이제 그 대회에서 입상한 애들을 그 대학 이제 애들이 이제 나이가 돼갖고 대학 들어올 때 특혜를 줬었어.
아,
근데 내가 이제 한번 이제 그 경희대 있을 때 그 일 급을 출전해서 삼 위에 입상했지.
예.
태권도. 그때도 삼십이 강인가 나와서 이제 일 등을 했어.
아,
여보세요?
예, 예. 잘 들립니다.
응, 응.
예,
하고 경희대 이제 그 이제 학교 이제 이 학년 됐으니까 이 년 뒤면 경희대에서 이제 경희대로 이제 들어갈 수가 있었지.
예. 아,
약 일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특혜로. 그렇게 하고 나는 또 학교 들어갈 때 내가 시간 아니지만 전교 칠 등으로 들어가고 전교 십삼 등으로 졸업했거든 학교.
주의하십시오.
와, 엄청나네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신 성적도 좀 괜찮았었고 근데 그 학교가
약 오백 미터 전방에
워낙 좀 큰 학교로 많이 알려서 내가 그랬잖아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 입학할 때 삼 학년들이 직업반이 두 반 있었다고.
예.
남자 한 반 그렇게 하고 거의 체육특기 여기 그러니까 대성고등학교,
잠시 후 과속
호수 식당 백 킬로미터.
대성중학교, 그다음에 우리 성남중학교, 성남고등학교, 그다음에 대성여중, 대성여상 이 여섯 개 학교가 그 복음재단이라고 김신홍 목사 거기에 이제 같은 이제 대성재단에서 대성하고
과속 단속하는데 오다.
아,
근데 이제 이쪽으로 이제 가셔갖고 이제 전교 일 등이 일 학년 일 반 반장, 전교 이 등이 이제 입학할 때 입학생하고 전교 이 등이 일 학년 이 반 반장, 전교 삼 등이 뭐야 일 학년 삼 반 반장
약 일 킬로미터 앞 천안 분기점에서 대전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어,
그렇게 하고 또 전교 사 등이 일 학년 일 반 부반장 그렇게 하고 이제 그 시기를 배열을 했었거든.
약 오백 미터 앞 천안 분기점에서 대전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근데 이제 아 이제 전교 짬수 사 등이 학습부장으로 들어가는 학습부장, 그다음에 전교 오 등이 뭐 이 반 학습부장 해갖고 이제 거시기 하는데
어,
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내가 이제 전교 칠 등으로 이제 종교부장 했었지. 아, 일 학년부터 삼 학년부터 계속 종교부장 했었어.
어.
학교에서. 갖고 이제 우리는 이제 필요한데 딱 끝나면 무조건 체육관실로 안 하고 근데 이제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